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장 한화오션이요. 자, 굉장히 중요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왜냐면 오늘 같은 경우에 2,000개가 넘는 종목들이 하락을 하는 이 폭락장이 연출이 됐는데, 지금 투자 경고를 먹은 상태에서 오히려 장중에 4%대까지 고점을 높였단 말이에요. 거래대금은 지금 많이 죽어 있는데 지금 이런 장세 상관없이 그냥 주가를 올려버렸다는 거. 그래서 이게 한화오션이 이제 주도주로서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우리가 왜 주도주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는데, 지금 이런 주도주들은요, 지금 조정장에도 사실 잘 버텨줍니다. 그리고 오히려 장세 상관없이 그냥 올릴 때 그냥 올려버려요. 본인 스케줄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후에 시장이 회복을 하거나 지금 지수가 다시 상승을 할 때는 자, 가장 빠르게 먼저 회복하면서 치고 나가는 그런 경향을 보이는데, 이 전고점 돌파를 지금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도주가 괜히 주도주가 아니구나라는 걸 우리가 이런 폭락장에 이 경험을 하실 수가 있는 건데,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주가가 안 빠지고 계속해서 반등을 조금씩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가다가 여기서 갑자기 이제 급등하는 자, 그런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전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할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지금 날짜가 일정이 정해져 있죠. 지금 8월 25일 날 이 한미 정상회담 일정부터 해서 이 투자 경고 해제일까지 이 날짜에 이제 딱 맞춰져 있는데, 재료적으로 봤을 때도 이 크기가요, 지금 거의 메가톤급입니다. 그래서 이 전 세계 이 관세 부과하고 있는 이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지금 이 협상의 주요 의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무조건 이 한화오션은 이 정상회담 일정까지는 자, 무조건 상승을 하고 있다. 상승을 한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제 이 담보가 되어 있는 그런 과정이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난주에 빠르게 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해요? 이 기대감에 매수세가 지금 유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슬금슬금 올라가다가 지금 이전에 이 고점을 자, 이제 돌파를 할 텐데, 이게 이번 주 후반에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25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기서 이제 잘 기대를 하고 계시면 이 이후에 돌파를 할 때 어떻게 돼요? 2차 파동에 대한 기대감과 여기서 이제 고점 매도를 우리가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이제 중요하게 판단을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화오션 월요일장에 이 폭락장에 왜 안 빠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기대감이 어떻게 반영이 될지 제가 중요한 내용 핵심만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오늘은 좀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 수익 잘 챙기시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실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한화오션 수급을 먼저 보시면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국인들이 자, 그동안에 기관이랑 해가지고 엄청나게 좀 들어왔죠. 그래서 지금 개인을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자, 거의 1000만 주 가까이 지금 팔아 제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인들은 이번에 이 조정 구간에서 완전히 참패를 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지금 대량으로 매수를 해가지고 자, 1조 원이 넘는 순매수를 이미 해놨습니다. 아무리 투자 경고 먹고요.
노란봉투법이 악재다 뭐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씌우고 그러더라도 외인과 기관은 이거 개의치 않고 계속해서 한화오션을 사들이고 있다는 거. 근데 이 매수세가 최근에 이 조정 구간에서 자 일부 조금 나왔다가 다시 들어오고 있는데 아마 이 매수세가 이제 더 들어올 겁니다. 본격적으로. 왜냐면 이게 앞서서 현대로템이랑 굉장히 비슷한 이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여지는 패턴이 보여지는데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잘 보세요. 자, 8월 11일 날 이날 경고를 먹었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 개인들이 샀죠. 그리고 지금 자 매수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현대로템도 비슷한 패턴이 나왔던 게, 자 보세요. 자, 현대로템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투자 경고를 먹었던 적이 자 요때란 말이요. 자, 이때 지금 5월 자 9일 날, 5월 12일 날 이때 마이너스 15%. 그리고 나서 조정을 며칠간 보이고 나서 어떻게 돼요? 투자 경고 해제가 되고 자 급등이 나오면서 22만 5천 원까지 자 거의 숨도 안 쉬고 다이렉트로 주가가 그냥 쭉 치솟아 버렸죠. 그래서 이 구간을 지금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한화오션이 이 구간과 굉장히 비슷한 게 뭐냐면요. 주가 조정을 보이고 나서 슬금슬금 지금 짧은 봉을 보이면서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 지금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거의 동일한 게 현대로템이 자 지금 자 5월 아까 말씀드렸던 5월 12일, 자 요때죠. 자 5월 12일자 수급을 보면은 자 투자 경고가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외국인들이 5거래일 동안 매도를 했죠. 그죠? 이때 개인들이 이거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반등할 때 어떻게 돼요? 외국인들이 다시 순매수하고 개인들이 이걸 다 팔아버렸어요. 지금 이 패턴이, 이 전환되는 패턴이 여기가 지금 한화오션이 자, 요 패턴에 지금 여기를 지금 거쳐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수급적으로도 너무나 지금 동일하고 움직이는 패턴도 상당히 비슷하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다시 한화오션 차트를 볼게요. 한화오션. 그래서 한화오션이 지금 12만 원에서 조정을 보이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런 상황에서 수급 전환도 자 동일하게 나와줬고, 이런 상황에서 현대로템이 22만 원까지 치솟았는데 만약에 그런 패턴으로 간다라고 하면 한화오션도 자 20만 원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투자 경고 해제로 인한 부분이 트리거가 돼서 주가가 올랐는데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플러스 뭐가 있어요? 한미 정상회담이라는 이런 메가톤급 재료가 25일 날 동일한 날짜로 자 지금 일정이 잡혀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이런 거 감안했을 때 날짜까지 맞췄다라고 하는 건요, 현대로템보다 더 세고 강하게 올릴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지금 자 이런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거고, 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지금 이 기간 동안에 양국 정상이 필리조선소 방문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가능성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실제로 현실화가 되게 되면요, 그야말로 한화오션 떡상할 수 있는 그런 이 트리거가 될 텐데, 왜냐면 이 한미 정상이 함께 방문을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동안에 지금 이 필리조선소에 방문했었던 이 고위급 관계자부터 해가지고 다 모았어요. 한화라고 써져 있는 안전모를 다 착용을 했단 말이에요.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자, 이 안전모를 쓰고 필리조선소를 배경으로 하면서 지금 이 양국 정상이 사진을 찍거나 이런 영상들이 자, 전 세계로 송출이 된다고 하면은 자, 그야말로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어떻게 됐어요? 마스가 프로젝트의 완전한 상징이 한화오션이 되는 거고, 마스가 프로젝트가 미국 조선업 재건의 상징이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투자하고 싶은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화오션에 자, 엄청난 지금 투자가 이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모멘텀이고, 이런 과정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당연히 1순위 투자처가 한화오션이 되는 거고, 이미 한화오션 관련해서는 지금 7월 24일 날 거의 300만 주 가까이 들어왔죠. 자, 7월 28일 날 어때요? 이날도 230만 주. 7월 31일 날 3조 원 거래대금 터진 날, 이때도 외국인들 280만 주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잘한 거 다 더하면 지금 1000만 주가 넘는 순매수세가 들어오면서 1조가 넘어가는 순매수를 해놓은 그런 상황인데, 얘네가 1조 원 넘게 투자를 했다라는 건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막 들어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기간 동안에 1조 원이 넘게 순매수한 종목은 한화오션이 유일합니다. 삼성전자 제외하고는 한화오션이 유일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한 이유가 있는 그런 과정이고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과정에서 외국인들이 지금 나간 흔적이 자, 전혀 없죠. 그대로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지금 엄청나게 수급을 일으키면서 씨를 뿌려놨기 때문에 당연히 이번에 지금 자, 수확을 지금 크게 하려고 할 텐데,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수급적으로 좀 더 깊게 보시면요, 지금 눈치 빠른 공매도들이 자, 엄청나게 대차잔고 감소를 자, 엄청나게 갚고 있다는 거. 자, 공매도 치려고 빌려놨던 거를 지금 반대로 갚고 있다는 거. 그게 뭐예요? 자, 지금 쇼커버의 자, 주가 상승에 자, 지금 대비를 자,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과정에서 지금 개인들 털릴 때 신용도 엄청나게 털렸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급락한 거 보이시죠? 초록색 선이 신용 잔고율인데 엄청나게 털리면서 개인과 신용 물량이 많이 털렸다는 건 뭐예요? 그만큼 가벼워졌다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포가 쓴 신용 물량이고, 이거는 지금 개인들 물량을 다 털었다라고 하면은 자, 이후에 지금 다시 올라갈 때 신용을 또 쓰면서 올라가게 되면요, 그때는 정말 가볍고 강하게 치솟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가 괜히 한화오션이 이후에 2차 파동이 세게 나올 겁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수급적으로 압도적으로 들어오는 섹터들 보면은 자, 진짜 크게 갔습니다. 이게 뭐 그냥 두세 배 간 게 아니라 10배, 20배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갔던 사례들이 많은데, 지금 이런 사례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미국에서 지금 엄청 필요한데 지금 혼자서는 못하고 미국보다 자, 절대적으로 기술적인 우위에 있으면서 협력하는 자, 그 분야, 이게 바로 우리나라 조선 섹터, 거기에 원전에 그다음에 변압기 같은 전력기기에 반도체, 이 정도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이 세계 기술 1위, 자, 넘사벽이기 때문에 돈이 많은 자, 미국조차도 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자, 지금 그런 산업들, 그래서 같이 협력하자라고 미국이 손 내민 자, 그런 산업들에 있어서 주도주들 보면요, 과거에 올라갔던 종목들 보면 자, 진짜 미친 듯이 갔습니다. 자, 보세요. 미국에서 효성중공업, 자, 변압기 쇼티지 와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자, 일론 머스크가 변압기 쇼티지 온다라고 얘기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했어요? 23년부터 해가지고 거의 2, 3년 동안 자, 20배 폭등을 했습니다. 135만 원을 지금 넘어갔어요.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방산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보면 방산도 진짜 중요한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보면 얘도 지금 2, 3년 동안 자, 100만 원 넘어갔죠? 자, 다 15배, 20배 갔습니다. 자, 그리고 또 삼양식품. 자, 지금 자, 삼양식품 같은 것도 자, 미국에서 자, 불닭볶음면 엄청 잘 팔리죠. 자, 얘도 지금 150만 원을 지금 넘어갔는데 신고가 다 넘어갔죠. 얘도 지금 23년부터 2년에서 3년 동안 15배에서 20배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의 이 정확한 공통점이라 볼 수 있고, 이게 지금 조선 섹터에 또 한 번의 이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 상승을 이끌었던 건 바로 외국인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외국인 지분이 지금부터 앞으로 이제 더 들어오게 될 텐데, 우리나라 top tier 기업들 보면요, 거의 40%, 그죠? 거의 50% 넘어가는 그런 종목들이 많아요. 지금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 다 지금 외국인 지분이 엄청나게 많은 그런 종목들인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지분 보유율이 지금 굉장히 적죠. 이제 14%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 말은 외국인들이 앞으로 더 들어올 룸이 훨씬 더 크다. 그래서 한화오션 이제부터 여러분들 구조적인 성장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이전에 있던 28만 9천원, 28만 8천원 이전 고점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 큰 그림에서 보면은 한화오션이 이제 1차 파동이 나오면서 앞에 있는 자, 2015년도, 2014년도 물량까지 이미 소화가 끝났죠. 자, 10년, 11년치 이 물량 소화가 끝나고 2차 파동이 가는 거기 때문에 1차 파동에 적어도 1.5배에서 1.5배에서 자, 2배 정도의 상승 마디를 다시 한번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고, 그 이후에 피날레 상승이 나올 때는요, 이 3파동이 나오는데 가장 세고 강하게 나올 겁니다. 근데 아직 한화오션은 지금 3파동이 피날레 상승 아직 안 나왔죠. 그래서 이제 시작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이제 기대감이 굉장히 이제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나라 이제 조선 3사가 전반적으로 이제 다 좋을 거지만요, 올해 하반기부터 자, 다시 잭팟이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지금 실제로 이제 수주공시도 내일 모레 자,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오늘 뉴스 나온 거를 보면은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카타르발 이 LNG선 잭팟이 이제 하반기에 20척 이상 최소입니다. 최소 20척 이상 발주가 예상이 되는데, 올해 이 LNG 운반선 발주량이요, 7척밖에 안 됐습니다. 작년 1월부터 7월까지 같은 시점에 63척이 발주가 됐었는데 거의 뭐 한 6분의 1 토막, 7분의 1 토막으로 완전히 줄어버렸죠. 그런데 이 카타르가 주도를 했었다가 자, 지금 발주가 급감한 게 원인이었는데 다시 카타르발 이 발주가 자, 재개가 된다는 거예요. 카타르가 프로젝트를 다시 한번 시작을 하면서 우리나라 국내 이런 이 조선사들 잭팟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는 건데, 원래 카타르는요, 이때 2020년에서 2023년에 이때 LNG 프로젝트 이때 할 때도 카타르가 발주한 게 128척이었는데 그 중에 우리나라가 98척을 싹쓸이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나라가 이것도 싹쓸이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근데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 지금 조선 3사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이제 27년 도크 다 끝났죠. 그러면 이제 28년에 대한 도크를 자, 이제 일단 다 채워야 되는데, 이거를 다 채우고 29년을 또 고성가로 받겠다라는 이 톤을 지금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고부가치 선박 위주로 많이 받고 있는데, 지금 28년 도크가 이렇게 채워지고 있다라는 거에 우리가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28년 도크가 슬롯이 채워지고 있다는 게 이 주가 상승의 재료가 자, 충분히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이 카타르발 이 LNG 운반선은 한마디로 뭐냐면 이 고마진 LNG 운반선의 대규모 수주가 자, 이 기대감이 또 하나 터진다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미국이 지금 중국을 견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 업체가 이제 진입을 할 수 없는 이제 시장 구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의 조선사들이 엄청나게 큰 수혜를 지금 가져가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 이 조선사를 대안할 수 이 지금 우리나라 조선사를 지금 대체할 수 있는 대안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이 조선 3사는요, 올해 이제 상반기보다 이제 하반기가 더 좋아지면서 25년보다 26년에 기대감이 이제 점점 더 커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국에서도 대규모 LNG 운반선 수요가 앞으로 10년에서 15년 동안 지금 발생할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직 이 부분은 반영도 아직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미국발 수주 물량까지 고려를 하면 향후에 이 한화오션에 대한 지금 이 매출과 이 영업이익 개선폭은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크게 지금 이뤄질 거라는 거. 그래서 고부가치 선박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또 이 마스가 프로젝트 협력을 통해서 추가 수익까지 이제 확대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이제부터 완전한 이 슈퍼 사이클, 자, 그냥 슈퍼 사이클이 아니고요, 그냥 앞에 슈자를 몇 번을 그냥 놓을 수 있는 슈슈슈 슈퍼 사이클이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올해보다 하반기가 더 날아갈 가능성이 높고 내년에는 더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래서 최소 2030년까지 이 공급자 우위 시장입니다. 그래서 줄 서서 지금 이 맛집을 수요 막을 수 있어? 못 막죠. 그러니까 떼돈 버는 일만 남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지금 다 들어오는 자, 이유가 있는 거고요. 이런 과정에서 자, 지금 자, 미국에서는 자, 초당적으로 계속해서 지금 자, 밀어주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앞으로 이제 주말 동안부터 해가지고 나오는 내용들이 자, 심상치 않은 게 굉장히 많은데, 지금 이 미국과 러시아 이제 정상회담 일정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자, 이제 이 트럼프 대통령과 자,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이 오늘 또 만납니다. 자, 그리고 8월 22일 날 트럼프 대통령과 이 푸틴, 그 다음에 젤렌스키 대통령 3자 회담을 또 제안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번 정세를 어떻게든 마무리를 지려고 하는 게 이 트럼프 대통령의 지금 이 의도라고 좀 보여지고요. 이런 의도를 이미 모두가 다 인지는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하나하나 지금 이 협상을 하는 이 방안이 이 테이블로 지금 이 모여지고 있는 부분인데, 이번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협상을, 이 휴전 협상을 이끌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알래스카 이 LNG 개발을 지금 빨리 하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북극 항로가 개발이 본격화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우리나라 한국 조선사들 중에서 이 쇄빙선 분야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이 한화오션이 더 날개를 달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회담이 만약에 긍정적으로 어느 정도 뉘앙스가 나온다. 그래서 북극 항로가 개발이 되는 부분이 자, 이제 본격화된다라고 하면 마스가 프로젝트부터 해서 미국의 알래스카 LNG 개발부터 해가지고요. 한화오션을 지금 활용한 이 쇄빙선부터 LNG 운반선부터 해서 FLNG부터 해서 한화오션은 자, 그야말로 자, 초대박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자, 1순위 종목이 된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앞으로 한화오션의 지분을 더 확대를 하려고 할 거고, 이런 과정에서 한화오션이 자, 앞으로 몇 배까지 갈 수 있는지. 그래서 연내에 지금 한화오션 나올 수 있는 진짜 엄청난 호재들부터 해서요. 지금 군함과 잠수함 수주 기대감이 높은 곳이 추정되는 게 적어도 한두 곳이 있는데, 일단은 파악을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걸 이제 공개적으로 아직은 언급하기가 좀 어려운데, 제가 이따가 자료 관련해서 지금 같이 공유드리는 부분에서 확인을 좀 하시고, 올해 하반기에 여러분들 저 긍정적인 내용들 어떤 게 좀 있는지, 그래서 적어도 올해 내내는, 올해가 끝나기 전까지는 지금 조선 섹터가 강세로 갈 건데 그 중에 한화오션이 자, 가장 크게 주목을 받고 가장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자, 높다라는 거. 그래서 한화오션 여러분들 좀 대응 잘하셔서 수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있어서 공감이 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되신다라고 하면은 이 구독, 좋아요를 좀 많이 부탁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자료 이제 받아가실 분들은 한화오션 그냥 이렇게 영상 보고 끝내지 마시고요. 자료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란 있고요. 여기에 신청 링크를 클릭할 수 있는데 이 신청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자, 구독자님들 이용하실 혜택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첫 번째 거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최신 분석 자료 요거 이제 선택을 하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그 다음에 이 좀 수박 겉핥기식으로 중요하고 좀 민감한 내용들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여기에 핵심 내용을 같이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부분 꼭 확인하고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이거를 좀 받으시고 좀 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이 받으실 번호 쓰시면 됩니다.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그래서 번호 쓰시고 여기다가 한화오션이라고 아니면 한호라고 종목명 쓰시면 이제 헷갈리지 않으실 거고요. 여기에 또 필요하신 거 문의사항 있으시면 남기시면 여러분들 되시고, 그 다음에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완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1분도 안 걸리는데 지금 구글 폼으로 이렇게 하니까 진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과거에 문자로 서로 주고받고 할 때는 서로 보냈다, 못 받았다, 나중에 봤더니 스팸만 들어가 있고 누락돼 있고 이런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지금은 구글 폼으로 구글 시트로 하니까 전혀 누락이 없어요. 100% 여러분들 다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번호만 틀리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자, 누락 없이 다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번호 꼼꼼히 생각을 하시고, 지금 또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핸드폰으로 하신 분들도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있죠. 그리고 여기에 신청 링크 클릭하셔서 필요하신 거 체크 체크 체크하시고, 여기에 전화번호, 그 다음에 요 필요하신 거, 요 종목명, 그다음 문의사항 쓰시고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끝인데 1분도 안 걸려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같이 보실 수 있는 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것도 같이 이런 것도 잡아갈 수 있는데 다 무료입니다. 중복으로 체크 가능하시고요. 특히 주도주 1항 종목이라고 지금 저 요거 1억 만들고, 자, 이 10억 만들고 은퇴하기 요건데 1억으로 여러분들 템버거 하면은 10억을 만들 수 있죠. 그러면 은퇴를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템버거 최대한 좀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구조적인 성장주로 갈 수 있는 종목들, 그래서 이미 많이 올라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삼양식품 이런 거 말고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신해의 종목들 가운데서도 가장 가능성이 높은, 자, 그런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이 공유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체크하시면서 아무쪼록 최대한 이 수익 많이 가져가시고 한화오션으로 여러분들 판단 잘 하셔서 정말 후회 없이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선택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